2026년형 F/A-18F 슈퍼 호넷에 대한 최고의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전설적인 미국 전투기는 최첨단 기술, 향상된 기동성, 강력한 다목적 능력으로 하늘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보잉이 제작한 이 업그레이드 버전은 고전적인 호넷 계열의 진화를 보여주며 미국 해군 항공모함 기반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중 우위와 지상 공격 임무 모두에서 입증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2026년형 슈퍼 호넷은 여러 첨단 개량 사항을 통해 더욱 스마트하고 빠르며 전투 준비가 완벽하게 갖춰졌습니다. 기체는 복합 재질로 보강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이 줄어들었고 스텔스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쌍꼬리 날개, 전방 흡입구, 매끄러운 디자인은 고속교전과 회피 기동 중에도 최대 기동성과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공기역학적 설계는 스텔스 기능은 물론 연료 효율과 초음속 비행 안정성도 향상시킵니다. 엔진은 GE사의 F414G-400 터보팬 엔진 2기로 각각 약 22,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최고 속도는 마하 1.8에 달하며 5만 피트 이상의 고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추력 대비 중량비는 항공모함에서의 고속 이륙을 가능케 하며 2026년에는 연료 시스템이 개량되어 외부 연료 탱크 없이도 작전 반경이 더욱 늘어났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조종사와 무기 시스템 담당자가 탑승하는 2인 좌석 구성입니다. 최신 항공전자 시스템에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음성 명령 시스템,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조종사가 목표물을 바라보기만 해도 자동으로 추적이 가능합니다. 링크 16과 위성 통신을 통한 실시간 데이터 공유로 전술 통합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실시간 위협 분석과 예측 항법 기술도 제공됩니다. 전자전 성능도 대폭 강화되어 차세대 RQ-249 jamming pod를 장착해 전자기 환경 속 생존력을 높였습니다. RBG-79S 레이더는 다수의 공중 및 지상 목표를 동시에 탐지 및 추적하며 낮은 탐지 확률로 선제 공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무장 성능 또한 압도적입니다. 최신 AIM-120 AIM-9X 사이드와인더, JDAM 등 다양한 정밀 유도 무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장거리 대함 미사일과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과도 호환됩니다. 근접 전투와 기총 사격 임무를 위한 20mm M61A2 벌컨 기관포도 유지되고 있으며 11개의 외부 무장 포인트와 고급 targeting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임무에 적합한 혼합 무장을 지원합니다.
슈퍼 호넷은 생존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레이더 흡수 코팅, 적외선 신호 감소 기술, flare, chaff, 디지털 decoy 등 다양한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전자기 및 물리적 위협으로부터의 방어 능력이 우수합니다. 스마트 경고 시스템과 자동 위협 대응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작전 성공률을 높입니다. 2026년형 슈퍼 호넷은 미래 해군 전략에도 완벽히 통합되어 있습니다. MQ-25 스팅레이 같은 무인 항공기와의 팀 전술은 물론 차세대 네트워크 전투에서도 핵심 노드 역할을 수행합니다. 항공모함 운용에 최적화되어 있어 전 세계 어디에서든 빠른 배치와 재배치가 가능합니다. 공중 제압 임무든 정밀지상 타격이든 2026년형 F/A-18F 슈퍼 호넷은 미국 군사력의 중추로서 최고의 다목적 전투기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전통과 혁신의 균형 속에서 오늘날에도 경쟁력을 유지하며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도 최신 전투기와 방위 기술 리뷰를 놓치지 않기 위해 제 채널 2062025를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